전주종합경기장 부지 개발이 본격화됩니다. 전주시는 육십여 년의 역사를 뒤로하고 백 년 미래를 열기 위해 종합경기장을 전시복합산업단지로 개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번 개발 사업의 핵심 시설은 전시 컨벤션 센터입니다. 이달 말 설계 공모 절차를 거쳐 구체적인 청사진이 마련될 예정인데 시는 이를 위해 오는 십일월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종합경기장 철거 공사를 마무리해 MICE 단지 조성 사업 부지를 확보할 계획입니다. 철거 공사에는 약 백십억 원이 투입됩니다. 전시 컨벤션 센터는 이만 제곱미터의 전시 면적과 이천 명 이상 수용할 수 있는 대회의실, 이십 실 이상의 중소회의실 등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. 오는 이천이십팔 년 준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되며 십이천억 원과 민간 투자 이천억 원 등 모두 삼천억 원이 투입됩니다.
또한 민간투자 외의 건립 재원 마련을 위해 전북 특별자치도와 컨벤션 건립 운영에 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중앙부처 공모사업 등 국도비 확보 노력을 통해 시 재정 부담을 최소화해 나가겠습니다.
이 밖에도 시립미술관과 문화원형 콘텐츠 체험전시관 등도 복합단지 내 들어설 예정입니다. 특히 전시 컨벤션센터의 필수 지원시설인 호텔과 판매시설인 백화점 등 민간 투자도 동시에 추진될 전망입니다.
컨벤션 센터하고 호텔 백화점이라든지 이 나머지 시설들이 유기적으로 동시에 좀 착공이 되고 동시에 진행이 다 돼가지고 이게 완공이 됐을 때 어떤 또 한쪽에서는 공사하고 이런 것보다는 이런 부분들이 같이 갈 수 있도록 협업을 하겠다는 의미고요.
한편 이번 MICE 복합단지 조성 사업에는 민간 투자를 포함해 모두 일조 백칠십억 원이 투입됩니다. B tv 뉴스 유철미입니다.
전북자치교육청이 소규모 학교 통폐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올해 열 개 학교에 이어 내년에도 여덟 개를 추가로 폐교합니다. 폐교 예정 학교는 군산의 네 개 교, 임실 두 개 교, 김제와 고창에서 각 한 개 학교입니다. 이들 학교는 전교생이 모두 아홉 명 이하입니다. 다만 군산 금암초는 열네 명이지만 통폐합 범위를 넓히면서 포함됐습니다. 전주시가 프로 바둑팀을 창단합니다. 전주시와 한국기원은 구일 전주에너지센터에서 우범기 전주시장과 양재호 한국기원 사무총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전주시 프로 바둑팀 창단을 뼈대로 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양 기관은 한옥마을 전주 바둑팀을 창단해 앞으로 일 년간 리그 진행을 위한 협력과 지원에 나섭니다. 명예 감독으로는 전주 출신의 이창호 구단이, 감독은 양건 구단이 각각 선임됐습니다.
완주 와일드 앤 로컬푸드 축제 홍보 라벨을 부착한 하이트 맥주 십만 병이 출시됐습니다. 하이트진로는 축제 기간 홍보 부스를 마련해 지역의 대표 맥주 홍보전을 펼칠 계획입니다. 한편 제십이 회 완주 와일드 앤 로컬푸드 축제는 오는 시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고산 자연휴양림 일원에서 열립니다.